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 읽은 이사야서 7장은 유다왕 아하스가 주변국의 위험에 두려움을 느끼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전한 메시지입니다. 아하스는 재임 기간 중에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우상 숭배와 부패를 일삼은 왕으로 성경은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아하스는 믿음을 보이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한 징조를 주셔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택하신 언약 백성인 유다와 아하스와 왕과 함께 하신다는 예언의 말씀을 7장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1절 2절 말씀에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아람의 르신 왕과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과 백성의 마음이 흔들렸더라. 아람 나라가 동맹을 맺고 쳐들어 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유다의 왕과 백성들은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에브라임과 아람 나라 두 나라가 동맹을 했을 때는 그 힘이 유다보다도 강대하고 어떤 힘에 의해서 그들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에브라임과 아람 나라가 동맹을 맺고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유다의 왕과 백성들은 두렵고 떨며 그들은 무서워했던 것입니다. 3절 4절에 여호와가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에브라임이 아람과 동맹을 맺어 쳐들어온다는 소식에 유다는 떨고 있었지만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유다 왕 아하스에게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도 말라, 떨지도 말라, 힘써 애써 고통하지도 말라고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악한 자들의 동맹이 아무리 강한 힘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 즉시 사라져 없어질 연기와 부직갱이와 같다고 그들은 말씀하면서 위로하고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5절 6절 말씀에 아람과 에브라임과 르말랴 르말리야의 아들이 악한 꾀로 유다를 쳐서 무너뜨리고 다브엘의 아들을 왕으로 삼자 하였으나, 악한 꾀는 무엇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악한 동맹국의 아들이 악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아람과 에브라임이 음모를 꾸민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악한 마음을 갖고 있는 나라의 아들이 하나님이 세운 나라 유다를 또 유다에서 세운 하나님의 사람 아하스를 공격하여 무너뜨리고 악한 아들을 유다의 왕으로 세우려고 했던 것입니다. 아, 저들을 볼 때 약한 백성들이구나, 약한 왕이구나. 아람과 이스라엘은 그들이 보면서 유다는 무너뜨릴 수 있겠다고 하는 그것을 보면서 세상적인 힘을 가지고 아하스 왕을 무너뜨리고 그들이 하나님을 저버린 멀리한 이스라엘과 또한 아람이 둘이 뭉쳐서 저들을 무너뜨리고 그들이 세운 사람을 유다의 왕으로 세우려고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7절 말씀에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하나님은 동맹한 두 나라 아람과 에브라임이 패망하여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했던 것입니다. 8절 9절 말씀에 아람의 머리는 다메섹이요 다메섹의 머리는 르신이며 65년 내에 에브라임이 패망하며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리야의 아들이니 굳게 서지 못하리라. 아람의 머리는 다메섹이요 아람은 시리아요 다메섹은 다마스커스입니다. 시리아가 다마스커스의 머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마스커스의 머리는 르신이라고 말하면서 65년 내에 멸망하리라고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했던 것입니다. 에브라임이 패망한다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르신은 아람 왕이고 에브라임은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과 하나님을 떠난 아람이 어떻게 유다를 이길 수 있으며 유다를 물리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까? 이 말씀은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의 멸망에 대한 예언하고 있으며 유다왕 아하스에게 하나님 여호와는 어떤 분이신 것을 징조를 통하여 나타내 보이시면서 굳게 믿지 아니하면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아하스 왕에게 강조하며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0절 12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아하스에게 말씀하시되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라. 약하고 힘들어한 유다 왕에게, 아하스에게 이사야 선지자는 한 징조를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징조를 구할 때에 그들은 동맹한 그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과 르신을 물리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유다 왕 아하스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할 수 있는 한 징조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 여호와 하나님이 너에게 약속한 이 약속이 믿어지지 않는다면 내가 한 징조를 구하라고 유다 왕 아하스를 압박했던 것입니다. 나를 믿지 못하겠느냐? 나를 신뢰하지 못하겠느냐? 그러면 네가 한 징조를 구해봐라. 나에게 무엇이든지 구하라. 내가 너의 음성을 듣겠고 내가 택한 유다 백성을 내가 건지리라. 어떤 힘센 군대가 올지라도 내가 너를 지키라 보호하리라 하는 유다 왕에게 메시지한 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한 징조를 구하라고 한 그것을 나에게 구하라고 유다 왕 아하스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2절 말씀에 구하지 않겠나이다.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아하스는 하나님을 멀리한 사람입니다. 이것을 보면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지 않는 왕입니다. 유다 백성을 통치하는 이 아하스 왕은 하나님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이 한 징조를 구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또 시험하지 않겠다고 하면서 이것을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왜 아하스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했습니까? 유다왕 아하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없기 때문에 한 징조를 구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시험하지도 않았던 것입니다. 13절 말씀에 아하스가 이르되 너희가 사람을 괴롭게 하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한 징조를 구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한 유다 아하스 왕에게 이사야 선지자는 강하게 책망했습니다. 왕이 어떻게 그렇게 그럴 수가 있느냐? 하나님의 택한 백성, 언약 백성, 유다 백성들의 통치하는 왕이 어떻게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떠날 수가 있느냐? 하나님께 왜 구하지 않느냐? 너희가 망해도 되느냐? 힘들어하고 너희가 멸망해도 되느냐? 이사야 선지자는 아하스 왕을 책망했습니다. 아하스 왕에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떠날 수 있다고 권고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너를 떠날 수 있다, 유다 백성을 버릴 수도 있다. 하나님께서 너희 왕을 버리고 유다 백성을 떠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 이사야 선지자는 아하스 왕을 다구치고 책망했던 것입니다. 너희는 사람들을 괴롭게 하면서도 나의 하나님까지 괴롭게 하느냐? 아하스 왕이 하나님의 말씀하신 징조를 거부하였다는 것은 하나님의 돌보심과 인도하심을 거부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이 구하지도 않는 한 징조를 보여주시겠다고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보여주신 한 징조는 무엇입니까? 14절 말씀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이 말씀을 아하스 왕에게 징조를 주셨습니까? 이 말씀을 통하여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너희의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과 이스라엘과 아람 나라의 연합군을 물리칠 수 없지만 처녀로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수 있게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다고 하는 강한 권능, 강한 능력을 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아하스 왕에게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징조를 주신 것은 하나님 자신이 약속을 이루시는 전능하신 분이심을 유다 왕 아하스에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강하게 강조했던 것입니다. 오늘 새벽을 깨우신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예수사랑교회 성도에게 성령께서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태어나시기 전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에게 주신 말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말씀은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근 3000년 전의 예언의 말씀을 오늘 현대를 살아가는 예수사랑교회 온 성도에게 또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삶을 살아가지만 세상 속에 악한 영들, 어둠의 영들, 세상에 보이지 아니하는 많은 것들이 우리를 엄습해오고 우리를 고통 속에, 때로는 우리를 시험의 극한 상황 속에 몰아쳐 넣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아하스 왕에게 나는 너희를 지키는 언약 백성, 유다 백성을 보호하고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 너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구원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오늘의 삶을 살아가는 예수사랑교회 온 성도, 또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때로 하나님을 보이지 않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쓰라린 고통과 어려움을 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나 보라 잉태하라, 처녀가 잉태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이 생명의 말씀을 우리는 믿고 오늘 하루도 어떤 삶의 어떤 환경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시면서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오늘 하루의 삶, 우리가 승리의 삶으로 세상 속에서 살아가길 원하시는 예수사랑교회 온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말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신 이 말씀을 오늘 우리 온교회 예수사랑교회 온 성도가 세상 속에 어느 곳에 어디에서 삶을 살아가든지 이 말씀을 붙들고 성령께서 나에게 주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오늘 온 성도가 세상 속의 삶을 살아가는 순간순간마다 승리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셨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